십일 일 금호석유화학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금호석유는 하락장에서 반등에 나서려는 모습입니다. 십일 일 종가는 삼천오백 원 오른 십육만 오천오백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. 주가는 일월 사일에 십오만 천 원에 비해 십 퍼센트 상승한 수준입니다. 금호석유화학은 실적이 나아지고 있지만 주가는 떨어지는 모습입니다. 증권가에서는 금호석유화학이 밸류에이션과 매력적인 배당 수익률을 보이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 금호석유화학의 올해 삼 분기 영업이익은 주춤하는 모습입니다. 금호석유화학은 삼 분기 매출액이 이조 이천삼백육십삼억 원, 영업이익이 육천이백오십삼억 원, 당기순이익이 육천사십육억 원을 기록했다고 공시했습니다. 금호석유 최대 주주는 박출환 전 상무로 지분 십 점 영삼 퍼센트를 갖고 있고 박 전 상무와 특수관계인 지분은 이십오 점 영칠 퍼센트입니다. 금호석유는 외국인의 비중이 십구 점 오 퍼센트, 소액주주 비중이 육십일 퍼센트에 달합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